오늘 토크 콘서트를 빛내주실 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한 의학 전문 기자님, 김지현 교수님, 신홍범 원장님, 그리고 방송인 샘 해밍턴님까지 모두 무대 위로 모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이진한 의학 전문 기자님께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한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여러분, 수면무호흡증 저도 사실 기사를 많이 썼거든요. 하지만 오늘 강의를 들어서 너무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바로 사람만이 걸리는 질환이라는 것을 새로 알게 됐습니다. 특히 수면무호흡증이 다행인 것이 무엇보다도 작년 7월부터요, 수면무호흡증의 진단과 치료가 바로 건강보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 때문에 가격이 많이 낮아져서 병원 문턱이 그만큼 낮아졌다는 것인데요. 오늘 우리 두 분 전문가 강의를 듣고 제가 궁금한 걸 아주 꼬집어 가지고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지현 선생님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수면무호흡증 하면 우리가 자칫 좀 가벼운 질환이다, 그래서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아까 뇌졸중도 걸리고 뭐 심지어 치매 아니면 심근경색, 급사 이런까지 뭐 관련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보다 더 무서운, 더 위험한 뭐 어떤 것이 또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본인의 개인 신체적인 건강에 이상이 생겨서 여러 가지 만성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내가 다른 사람이 생긴 수면무호흡증 때문에 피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졸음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사고를 같이 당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실제로 내 개인뿐만 아니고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고 위험성이 한 몇 배 정도일까요?
그래서 그게 정상인에 비해서 교통사고를 낼 확률이 6배에서 한 10배 정도 된다고 돼 있고요. 무호흡증이 심할수록 더 많이 돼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나만의 질환이면 좋겠는데요. 이게 문제는 다른 사람까지 피해를 준다는 거, 이게 그래서 꼭 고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자, 우리 옆에 신홍 원장님이 지금 한 14년 정도 이렇게 환자를 보고 계신 분이고, 제가 아까 휴게실에서 살짝 물어봤어요. 본인도 끼고 있대요. 무려 4년 동안 양압기를 쓰고 있답니다. 그래서 양압기를 한번 좀 어떻게 생긴지 저도 사실 궁금해서 보여달라고 했는데 오늘 여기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원장님, 이게 좀 양압기가 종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이제 양압기는 이 작동되는 방식에 따라서 이제 고정형, 자동형은 이제 일정한 범위, 예를 들어서 뭐 8에서 12까지 그 범위 내의 압력이 나오게끔 돼 있는 거죠. 이제 일반적으로 내가 집에서 놓고 쓸 때는 이런 형태의 기계를 쓰는 게 맞고, 나는 이제 뭐 여행, 또 이제 예를 등산 뭐 이런 거 많이 다녀서 이거 다 들고 다니기도 조금 힘들고, 이게 전원도 이제 많이 구하기가 힘들고 이럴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걸 이제 장만해서 따로 쓰시는 분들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지금 원장님도 쓰고 계시지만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가격인지.
보험 임대가 되면 나라에서 지원하는 임대일 때는 200만 원짜리 기계든 50만 원짜리 기계든 환자가 내시는 본인 부담금은 2만 원이 안 돼요.
와, 그렇게 싸요?
똑같아요.
네.
네.
자, 오늘 또 유명한 또 방송인 저희들이 한번 모셨습니다. 슈퍼 대디로 유명하신 분이죠. 이 샘 해밍턴 씨가 오늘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샘 해밍턴 씨도 사실은 수면무호흡증 환자셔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진단받고 치료받고 열심히 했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글로벌 수면 전문 기업의 수면 질환 캠페인의 홍보 대사로도 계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진단받기 힘든 과정 어떻게 진단받으셨나요?
아침 일어나면 잘 잤는데 머리 왜 아프죠? 근데 뭐 그냥 이렇게 별 이상 없다고 생각했는데 또 와이프 얘기 들어보니까 어제 코 많이 골았더라 이렇게 얘기하는, 그래요?
네네.
난 전혀 모르겠는데요.
오.
근데 낮에도 계속 졸리고, 근데 나중에 저 이비인후과 자주 갔는데 그때 혹시 수면센터 가본 적 있냐고요 물어보더라고요.
아. 아, 네.
그래서 검사하고 나서 결론은 그렇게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했거든요.
결국은 이게 배우자, 즉 와이프, 아내분의 역할이 굉장히 크셨던 것 같은데, 샘 해밍턴 씨는 아이 둘을 키우고 아버지시죠.
예.
애들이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그죠?
질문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면 우리 애들도 가끔 코 골 때 있는데요.
네네.
혹시 이런 질환은 또 이 유전적으로 내려갈 수 있나요?
아,
네, 제가 아까 빼먹고 말씀 못 드렸는데 유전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 생김새가 닮았으면 아이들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은 만약에 아버지나 어머니가 코를 골면 애들도 코를 고는지를 물어봐야 되고요. 아이들도 코를 골거나 심하면 아이들은 이제 첫 번째 치료가 수술 치료이기 때문에 그걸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요, 우리 샘 씨를 딱 보면 전형적인 수면 무호흡증 환자라는 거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 신홍 원장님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잘생기신 분이시죠. 예. 근데 이제 잘생겼다고 해서 수면무호흡증 있는 건 아니고요. 대개는 이제 목둘레가 좀 이제 두껍고, 대개 이제 왜 저희 왜 좀 많이 뚱뚱한 사람 중에 보면 왜 턱이 두 개다 이런 사람도 있죠. 턱 밑에 이렇게 살이 많이 있어서 이제 주름이 지는 이제 이런 분들이 조금 있고, 또 사실 이제 입만 벌려보면 알 수 있어요. 입을 벌려봤는데 혀 뒤쪽으로 공간이 거의 없고 혀가 가려서 혀 목 뒤쪽이 아예 안 보이는 사람들은 혀가 많이 두꺼운 사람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아래 턱이 좀 뒤로 들어간 사람들, 예, 턱이 작고 좀 들어간 사람들, 이런 분들도 좀 코골이 무호흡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샘 해밍턴 씨는 지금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과연 치료를 어떻게 받으셨길래 이렇게 상태가 좋아졌는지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일단 그때 그 선생님 운동하고 그리고 양압기 치료 권했거든요. 근데 그거 그 적응 시간 한 일주일 걸렸거든요.
네네.
하고 나서 그냥 아무 이상 없이 그냥 푹 자고, 근데 그거 반복으로 거의 그 5시간, 뭐 최소한 5시간씩이나 쓰니까 일어나면 머리 아프지도 않고, 예, 일어나면 또 개운하고.
네네. 머리가 안 아파요? 아, 개운하고. 오.
저 같은 경우는 또 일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일용직도 하나 있거든요.
네. 양압기. 네네네.
그래서 출장 갈 때 그거 들고 가서 거의 내려갈 때 그렇게 자면서 또 양압기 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비용이 사실은 얼마죠? 이게 우리가 브랜드 커피 한 3, 4잔 가격에 한 달 동안 3, 4잔 가격으로 좋은 약보다 훨씬 더 피로도 감소되고 머리도 개운해지고 두통 없어지죠. 상당히 많은 효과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샘해밍턴 씨 언제까지 계속 하실 거죠?
저는 아마 평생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laughs>
<laughs> 예, 살도 많이 빼시고요. 그래서 많이 훨씬 더 우리 방송에서 굉장히 좋은 내용으로 계속 좀 연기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네. 우리 아나운서님 좀 마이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끝나기에는 너무 여러분들께서 아쉬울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코너를 또 준비했습니다. 바로 톡톡 수면무호흡증 핫클릭, 수면무호흡 궁금증 속 시원하게 풀기라는 코너를 저희가 마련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건강 강좌와 토크 콘서트 쭉 들으셨지만 직접적으로 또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받았고요. 네, 거기에 대한 내용을 앞쪽 판넬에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진한 기자님께 다시 한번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진한 기자님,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질문들 많이 지금 이렇게 적으신 걸 갖다가 저희들이 따로 분류를 해가지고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비만이 수면무호흡증 원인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요. 체중 감량에 성공하면 양압기 치료를 중단해도 될까요? 아니면 계속 해야 되나요? 이건데요. 우리 신홍 원장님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예, 우선 이제 그 수면무호흡증의 그 위험 인자죠. 그래서 비만한 사람들이 이제 수면무호흡증이 발병 생길 위험이 한 4배 정도 높고, 실제 체중이 한 10% 정도 늘면 이제 수면무호흡증 발병 위험이 한 6배 높아진다. 거꾸로 얘기하면 체중을 한 10%, 예를 들어 한 77kg 정도 되시는 분이 70kg로 체중을 줄였다. 그러면 수면무호흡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겠죠, 그죠? 이제 그런 걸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답은 검사를 해보고 이제 결정을 한다가 되겠습니다. 예.
비만이 이제 감소됐다고 해서 임의로 끊는 게 아니라 한번 전문가들의 상의 상담을 받아서 결정을 해야 된다라는 모본 답안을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코골이 아니면 수면무호흡증은 본인이 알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 배우자 아니면 자식들이 혹시나 걱정돼서 병원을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문은 그렇습니다. 혼자 사는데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은 자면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혼자서 알기가 힘듭니다. 자, 이때 질환 여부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고 하셨어요.
네, 일단 내가 코를 골거나 숨을 멈추는지 모르지만 길게 잤는데도 낮에 피곤하고 졸리면 일단은 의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집중도 안 되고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다 이러면 생각하셔야 되고요. 특히 내가 남자 35세 이상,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 이러면 더 의심하셔야 되고, 내가 턱이 작거나 뭐 이런 경우에도 더 의심하셔야 되고, 여자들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서 내가 폐경기면은 아, 내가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게 아닐까 뭐 검사를 받을 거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그때 보니까 저도 공감 갔던 부분이 있었어요.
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자다가 이렇게 저도 가끔 깰 때 이렇게 다리 막 이렇게 칠 때도 있었고 이렇게 그것 때문에 깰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런 것도 느꼈을 때 충분히 뭐 병원 찾을 수 있는 이유 하나 될 것 같아요.
네네. 자, 또 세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증상이 개선되면서 양압기 사용 횟수라든지 시간을 조금 줄여도 되는지, 그리고 급여 혜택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지, 그런 경우에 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 신홍 원장님 하실까요?
예, 우선 이제 양압기는 보험 임대죠. 이제 기계 회사의 기계를 내가 빌려 쓰는데 그 비용을 이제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비용이 80%를 보험공단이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20%를 내가 내는 거고. 근데 이제 나라에서 아무 기준 없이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90일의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사용 기록이 아까 저희 카드에 다 저장된다 그랬잖아요. 그걸 받아갖고 와서 봤을 때 제일 잘 쓴 연속된 30일을 뽑습니다. 그래서 4시간 이상 쓴 날이 며칠인지 개수를 다 세요.
그래서 21일, 그러니까 30분의 21이니까 10분의 7이죠. 70%를 넘으면 합격이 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이 기계하고 잘 맞고 잘 쓰실 분이구나. 그럼 그 다음부터는 제한 없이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현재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착각하기 쉬운 게 30일 중에 21일이 꼭 연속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또 재밌는 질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양압기를 쓰면요, 옆에 같이 자는 가족들이 이 그 소리 때문에 이거 힘들지 않느냐.
근데 실제로 내 몸속으로 들어가서 양압기가 작동하는 방식으로 보면 이 정도의 센 바람이 막 이렇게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는 이제 이게 어떤 구조냐면 마스크를 쓰잖아요. 그럼 공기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일정한 압력이 되면 이 앞으로 바람이 새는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앞에 이렇게 손을 갖다 대보면 마스크 옆 사이로 이제 공기가 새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옆으로 빠져나갈 때는 그렇게 소리가 크지는 않아요. 근데 언제 옆에 배우자가 이제 좀 소리 때문에 힘들어하느냐면 입을 벌릴 때. 입을 벌리면 공기가 코로 들어갔다 입으로 나오거든요. 그럼 이제 공기 흐름이 커지니까 이때는 소리가 좀 커질 수가 있어요.
우리 샘 선생님께서 그 아까 입이 마르다 했는데 입 마름에 대한 질문을 누가 하셨어요. 네, 우리 김지현 선생님 뭐 좋은 방법 있으신가요?
네, 입이 마르시는 건 입이 벌어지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습이 부족해서 그런 거라서 일단 가습을 올리는 방법이 있고, 대개는 자동으로 가습이 세팅이 돼 있는데 그게 수동으로 가습을 올리실 수 있고, 입이 마르는 경우에는 이제 쌤처럼 테이프를 붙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턱끈을 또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턱이 이렇게 딱 다물어지게 하는 턱끈을 할 수도 있고.
한 가지만 더 붙여드리면, 입이 마르는 분들은 입을 벌리는 건데 그런 분들이 이제 상당수 코 문제가 있어요. 비염 코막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좀 비염, 코막힘에 대한 좀 뿌리는 약도 있고 먹는 약도 있고 또 식염수 가지고 코 세척하는 거 있어요. 이제 그런 걸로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질문들 중에 사실은 저랑 관련된 질문이 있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수면무호흡증이 이 알코올과 <laughs> 관련이 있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당연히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좁은데 혀 밑에 있는 이제 근육들이 열어주려고 하는데 술을 먹으면 근육의 긴장도가 약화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양압기 쓰고 잘 조절되시던 분들이 술 마시고 양압기 쓰면은 중간에 양압기를 벗어버리세요. 왜냐하면 그 압력이 부족하니까. 원래 내가 세팅된 압력이. 그래서 술은 당연히 안 드시는 게 좋고, 드셔도 한 4-5시간 이전에 드시고 끝내라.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에 샘 해밍턴 씨가 바로 수면 홍보 대사이십니다. 그래서 좀 우리 전 국민들 또 코 고는 그다음 수면 무호흡증 환자분들에게 좋은 말씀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자고 일어나면 이 개운하지 않은 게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요. 수면센터 한번 가서 제가 수면 무호흡 중인지 아닌지 한번 판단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말씀 고맙습니다. 저희 목표는요, 바로 대한민국 온 국민이요, 숙면을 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 톡투 수면 무호흡 팀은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였습니다.